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몬스터 막기로 왔습니다. 요즘에 뭐 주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여러분들 매우 기분이 좋으시죠? 자, 그러면 오늘 몬스터를 공개합니다. 오늘의 몬스터는요, 아 바로 바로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로 호러 짱구입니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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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야, 애니메이션으로 그런가 되게 무섭네. 자, 오늘 짱구 특집이니까 짱구집을 지을 거예요. 야, 짱구집 어떻게 생긴지 아는 사람?
하얗고 빨갛고.
그 뭐 집같이 생겼죠.
자, 일단 그 하얀색 블록으로. 이 강아지 누구 거야 이거?
흰둥이 아니야, 흰둥이?
흰둥이가 아니라 갈둥이잖아 저건. 짱구집이 어떻게 생겼더라? 자, 여러분 완전히 짱구집이랑 똑같지 않더라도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저희가 짱구를 어... 안 본지 난 좀 오래됐어. 오늘 집 뭔가 너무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부서지면 좀 마음 아플 것 같아. 야,
고마워.
완전 짱구집은 아니라도 좀 비슷한 짱구집이네요. 자, 그러면 역시 최강보안집에 빠질 수 없는 씨씨티비를 이쪽에다가 달아서 조금 더 최강보안스러운 느낌을 내줄게요.
야,
오오오오, 느낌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아이님이 내부를 하고 있다니까 내부 공간으로 왔습니다.
꼬매야.
저희가 오늘 집 내부에 옷장을 만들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통통 튕겨나오는 옷장 말이죠.
저를 보고 따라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가운데 끈끈이 피스톤을 둔다.
둔다.
두 번째, 그 위에 슬라임 블록을 둔다.
둔다,
둔다.
둔다.
그리고 대각선 위에 redstone이 아니라 흑요석을 둔다.
<laughs> 예.
<laughs>
<laughs>
아니, 빨간 블럭이 나와야 되는데 검 블럭이 나와서 당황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한다.
불 꺼졌네.
오! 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문을 닫아준다. 그 다음 갑옷 거치대를 소환해서 갑옷을 넣는다. 철문을 꺼내서 합니다. 철문도 꺼내줍니다.
철 다락문.
예.
철 다락문을 꺼내주고 그 다음 그 위에 또 다른 갑옷 거치대를 설치해준다.
그 다음에요.
마지막 화렴종정 버튼을 꺼내서 바닥에 톡 설치해주면 그대로 완성! 짜잔!
아하! 야! 아, 그러면 옷장을 두 개를 쓸 수 있네요?
아이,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아하! 잠깐만, 이거 하나는 비교용으로. 그러면 이 버튼을 누르면, 야! 야, 이거 좀 신기하다! 자, 이렇게 해서 짱구네 하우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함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뭐 이거는 이제부터는 너무 간단하고 쉬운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요.
요색한 분위기 보이시죠, 현재님?
예, 예, 예.
요거를 이제부터 팔 건데 기다려봐요.
보입니다.
오늘 그동안 제가 땅 파는 게 너무 답답해가지고 화가 난 나머지 치트키 하나 들고 왔습니다.
뭐, 뭐 들고 왔나? 뭐지, 뭐지, 뭐지?
드릴! <laughs> 따다단!
오! 아, 이거지.
와!
오!
<laughs> 좋아요, 됐습니다. 땅을 순식간에 드릴을 사용해서 팠는데요. 이제 이 땅을 판 곳에다 뭘 할 거냐면은 용암을 설치할 거예요.
유, 역시 집 앞엔 용암이지.
자, 이제 용암을 다 설치했습니다. 그 다음은요, 집 가까이 다가오려는 몬스터를 막기 위해서 redstone turret을 만들 거예요. 자, 일단 중앙을 삼 곱하기 삼으로 파줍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다가 redstone을 파주시고요.
옆에서 설치할 거죠?
이걸 이렇게 설치하시고요. 자, 이 앞에다가 요 요걸 깔아줍니다. 이렇게 깔아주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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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이거예요. 디스펜서를 갖다가 앞쪽에다가 하나만 설치를 일단 먼저 해주시고 여기 안에다가 불쏘시개를 집어넣어줍니다. 여기다가 이제 redstone을 달고 당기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오!
아, 좋아요. 아주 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앞에서 redstone으로 이루어진 터렛을 만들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요 옆에다가 똑같은 거 하나만 더 만들면 돼요. 이제 세 개의 터렛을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우와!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진짜 짧은 시간이지만 진짜 빠르게 이 불들이 다 날라. 야, 이거 큰일 났다.
아, 나, 나, 나.
오, 숲속에 불 번진다!
야, 불난다!
<laughs> 불 꺼야 돼! 자, 이제 내부 한번 보러 갈까요, 아이님?
이야. 좋아요.
야, 분홍색.
또로또로또.
오, 오, 야, 주민 액자 이거 처음 보는데? 뭐야, 이거?
아, 진짜 이거 티비야, 티비.
뭐야?
거실이야, 거실.
어, 아니, 근데 액자는 저, 저 액자 처음 본다.
아, 진짜?
그러게.
신기하게 생겼네.
어때, 어때? 좀 깔끔하게 잘 됐지?
음, 뭐 나쁘지 않네요. 자, 아이님이 트램펄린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이님 트램펄린 만들어주세요.
자, 이대로 둘, 셋, 넷. 몇 칸이죠?
아, 딱 보니까 오 곱하기 오구나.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역시, 역시. 척하면 척, 척하면 척. 안 파도 됐었네요.
뭐?
뭐?
일, 이, 삼, 사. <laughs>
<laughs>
아, 땅을 왜 파게 해, 그러면?
일, 삼, 사. <laughs>
디스펜서 안에다가 돌풍, 바람의 돌격을 넣고요.
Trip wire hook라는 거를 여기다 똑똑똑똑똑 이렇게 자, 똑똑똑똑똑 해줍니다. 실로 연결을 해주는 거죠.
뭐야?
자, 주변에 이제 티가 안 나게끔 이렇게 테두리를 쳐줍니다.
생각보다 너무 높게 만들어졌죠, 아이님.
네!
그만큼 낮춰서 만들어야지! 자, 지금 이걸 트램펄린이라고 하셨는데 요게 과연 얼마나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실험을 해볼 건데, 와우! 적당히 딱 높게 올라가는 위치가 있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냥 달려가면 돼.
아,
달려가면 되네.
달려가다가 점프 누르면 와지네.
어.
좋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세 번째 함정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함정은 현재님이 준비를 하셨는데요. 현재님이 redstone을 준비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땅부터 파볼까요? 이 밑으로 한 여섯 칸 내려가야 되거든요.
대칭이 안 맞아요.
그건 난 부족한 부분은 알아서 맞춰주시고요.
자, 일단 저희는 관측기 노동부터 할 겁니다.
어떻게 해요?
요 방향으로 쭉 놓으시면 됩니다.
네.
자, 다음 관측기를 위를 바라보게 피스톤을 둘 거예요.
네?
모래를 깔아줄 거예요. 콘크리트 가루. 무지개 색깔로 깔아줄 겁니다.
무지색.
아, 저 노가다를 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도 관측기를 이 방향으로 설치를 해주세요.
예? 제일 힘든 방향 아닙니까, 이거?
자, 그러면 이제 이 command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아, 아무렇게나 설치할게요.
냉, 상관없어요.
진짜?
Yes.
음, 상관없다고 하니까 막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이 작동은 어떻게 시킬 거예요?
지금 만들고 있어요. 잠시만요.
아, 여기 command를 이용해서 만들고 있네요. 그럼 여기서 바로 당길 수 있게 하겠다는 거잖아. 근데 이거 겉으로 봤을 때는 뭔가 아무 문제도 없어 보여. 약간 함정다운 함정 느낌으로다가 한 블럭 설치해야지. 자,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요거 한번 작동시켜 볼 건데 위에 뭐 올려놔야 될 것 같은데? 마침 여기 양이 있네요.
뭘 올리지? 오!
작동 개시!
Let's go!
오!
오!
야!
죽었어!
한 번에 작동되면은 다 같이 와다다다 되는 게 좀 깐지나긴 하네요. 무섭기도 하고요. 자, 그동안은 저희가 몬스터랑 싸울 때 너무 도망칠 시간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저희 대신 좀 앞쪽에서 싸워줄 몬스터들을 소환하기로 했거든요. 철, 골렘을 소환합니다. 이 가운데에서 먼저 하나, 둘. 요거를 갖다가 다섯 줄 이렇게 소환을 하고요.
음, 앞으로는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 둘, 세 칸 띄어서 이렇게. 야, 근데 이 정도면 호러 짱구 오다가 죽는 거 아니냐? <laughs>
<laughs>
그니까.
골렘, 아, 이 정도는 돼야 호러 짱구 맞지. 우리 저번에 호러 막는 것도 되게 힘들었어.
어.
디스펜서를 쓸 겁니다. 요 디스펜서 어떻게 쓸 거냐면은 요 위쪽에다가 기본적으로 판블럭 있죠?
네.
판블럭을 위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럼 이어주고요.
오케이.
디스펜서는 아래를 바라보게 만들어주면 돼요. 아래를 바라보게 만들어주는데 안쪽에다가 뭘 설치하냐? 조각한 호박을 넣어줍니다. 자, 잠시 후에 이 손잡이를 내리면 이것들이 전부 다 철골렘으로 변신하게 될 건데 그거는 어, 좀 이따가 확인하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 함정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함정이 될 건데 터렛이랑 얼음을 이용한 거미줄 속도 느림 함정을 만들 거예요.
네.
자, 이 정도 거미줄 바리게이트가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저희가 모든 함정을 다 만들고 오늘의 몬스터 호러 짱구를 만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잠시 후에 갑옷을 입고 만나도록 해요. 안녕. 자, 여러분 이제 저희가 모든 준비를 마치고 호러 짱구와 싸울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얘들아, 준비됐지? 자, 전방에는 저희가 아까 불 질러 놓은 산이 불타고 있습니다. 빨리 녹화 끝내고 불 꺼야 돼요. 안 그러면은 마인크래프트 렉 때문에 제 서버가 터질지도 모르거든요.
그럼 빨리 해치워야겠구만.
맞아! 오늘 초스피드로 맞고 퇴근해버리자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호러 짱구가 등장합니다! 야, 겁나 무섭게 생겼어!
오!
일단 거미줄에 걸릴 테니까.
뭐야, 손을. 어.
일단 활로 쏴.
거미줄에 걸렸는데 뭔가 데미지를 안 받는 것 같아. 에라 모르겠다. 철골렘들 작동!
왜? 어.
작동하고 도망쳐!
어, 뭐야, 철골렘이 안 때리는데?
잠깐만. 오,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어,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근데
나이스!
도망쳐!
근데 왜 나를 쫓아오는 거냐?
오, 이쪽으로 뛰어오면 어떡해, 사람이!
야, 진짜 징하다. 사람만 끝까지 쫓아가네? 어어어어어어 어, 어, 올라온다!
오! 오!
우와!
야, 개소름이야. 와, 안되겠다.
우와, 점프하다!
다음 함정 개시할까?
아니! 다음 활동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이쪽으로 와 얘들아.
가자!
오케이!
작동!
왜 내 집 바로 뒤에 있는 거야?
현재 빨리 나와!
아!
뭐야, 안 통하는데? 어, 통한다.
뭐야? 어, 통한다!
안 통한다, 안 통한다!
아야, 통하지!
젠장, 철골렘들만 막고 있잖아.
다시, 다시 열로, 열로, 열로 끌어. <laughs>
이쪽으로 끌고. 야, 안 통하는 거 봐. 안 되겠다.
이제 어떡하지?
집으로 도망가!
가자!
Let's go!
어, 어, 나 안 통했어.
아! 살려줘!
안 돼, 현재야!
아!
어?
어!
현재 덕분에 짱구가 아래로 빠졌는데?
그니까 오히려 좋은데?
에에, 바보 같은 녀석. 일단 아이님한테 어그로 끌려있는 상태인 듯.
어, 그래?
야, 근데 용암이 안 통해.
아니, 뭐야, 쟤 왜 불 데미지도 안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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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라오잖아. 이거 뭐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짱구는
여기서 짜고 짜고 저기 있다!
우와! 작동!
아, 뜨거! 잠깐만!
뭐야? 몬스터가 아니라 아이님이 막고 있잖아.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용암에서 안전하다고 용암으로 내려와 버렸어.
잠깐, 내가 유, 내가 유혹하면은 좀 올라오지 않을까?
안되겠다. 일단 갑옷부터 갈아입고 올게.
와, 로빈!
자, 갑옷을 갈아입어 볼까는? 하! 됐어. 갑옷을 다 갈아입었다! 일로 와, 짱구 이놈. 이거 어디 갔어? 일로 와. 어, 뭐야? 총알 다 썼네? 세상에, 이게 뭐 생판 불지옥이 만들어졌네. <laughs> 아, 이거 짱구 어디 갔? 여기다. 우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그래 그래 그래. 못 올라오게 막으면 되는 거잖아. 때려! 아!
어, 젠장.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호러 짱구한테 짱구네 집을 뺏겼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역시 옆모습이랑 뒷모습도 잘 구현이 돼 있다는 사실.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호러 짱구를 막지 못했지만 저희가 또 다음에는 더 강한 함정을 준비해서 호러 짱구든 호러 머시기든 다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구현해놨구만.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냐?
어, 어, 아!
아!
이것도 보실래요?